안녕, 우진이야.
안녕. 미나의
먹방, 볶음밥 먹방. 그리고 어제
특별 게스트가 왔거든요.
네.
네.
어제 올리진 않았지만 삭제를 해서 어쨌든 오신다고 합니다.
네.
일단 볶음밥 지금 먹어볼까요?
아니, 아직이요. 왜요? 먹기 전에 특별 게스트부터. 잠만요. 일단 오늘의 특별 게스트입니다.
잠깐.
잠만요. 멈춰볼게요. 네, 특별 게스트.
네, 이걸 떨어뜨리면 나온다고 합니다.
네, 특별 게스트. 일단 의자.
Oh my god.
의자가 있고, 자, 우진이 의자. 아직 먹으면 안 되는데.
맞아.
먹으면 어떡해. 네, 오늘 특별 게스트와 함께 먹도록 하겠습니다.
아, 너무 좋아.
들어보세요.
의자를
네, 잠만요. 제가
잠만요를 몇 번씩 하는.
의자를 이렇게 할 테니까요.
이거는 일단은 편집은
옆으로 더 오세요. 네, 일단 먹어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마이크 없나요? 소리가 안 나는데.
잠깐만.
맛있네.
맛을 평가해 주십시오.
별 5개 맛있습니다. 별 5개.
별 100개에서 별 0개까지.
내 머리카락.
맛있어. 그냥.
별 5개 평가 완료.
엥? 그렇게 적어요?
별 5개가 끝입니다.
아닌데 100개 끝인데.
계속 된다. 트라우마가 있어서.
이거 마라카세요? 이거 아니네?
무당벌레 친구가 나왔습니다. 마중 나왔습니다. 얘도 한 입 먹여줘야죠, 그래.
오!
안 돼.
아, 더러워.
네.
오!
네, 이건 뭐지? 꽃? 꽃?
제가 1등을 먹을 것 같은
느낌은 아니고요.
오, 맛있다.
선풍기는 나만 오게.
얘를 선풍기에 주면 삼각대 아니고.
오른손잡이니까?
왼손잡이래. 회전 안 돼?
촬영하는데 여기가 이렇게 저희가
강풍인 거예요? 일단 이거 돌려봐요.
몰라요. 그 시간이 꺼.
안 돌아가? 내 껐어.
내 껐어?
응, 껐는데. 강풍으로 해야지. 자, 나도 좀 오자. 그럼 나도 안 와.
뭐라고요?
나는 안 와.
조용히 해야죠, 먹방은.
알았어. 잠깐만요.
어디 가세요?
어디 가세요? 그 공을 왜 챙기시나요? 나올 때 너무 힘들어.
왜요?
진짜 챙겼어.
다시 한번.
내 얼굴. 저기요, 뭐 하는 것입니까? 얼굴 안 나오요.
네. 잠깐.
공 좀 치워. 제발.
양파. 김치입니다.
저기요.
살려줘.
네, 우리 둘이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닌데. 그냥.
안녕하세요. 대한민국. 대한민국.
물 좀 챙겨갈게요. 잠깐만요. 가지고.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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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돌아왔습니다.
밥을 다 먹었으면은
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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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
조용히 해.
제발. 언제까지? 지루해. 근데 지금 뭐 하는 거야? 현란한 춤.
나도 줘. 가려. 맛있겠다. 그게 얼마나 구하기 어려운. 아니! 곧 끝이다. 끝! 안녕.